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습관을 고치려고 또는 의지를 계속 유지하려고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나요? 해야 할 때 하고 하지 말아야 할 때 안 해야 하는데 그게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이 방법으로 한번 시도해보세요. 많은 분이 강력 추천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혹시 시도해보신 분들 계시면 후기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어느 날 이메일을 열어보니 한 여학생이 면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그런데 평소 얌전하고 공부 잘하는 그 학생의 입에서 뜻밖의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꼴초예요. 술도 많이 마시고요. 어떻게 해야 끊을 수 있을까요? 담배는 중학교 때부터, 술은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유별난 행동을 들춰보면 유별난 뿌리가 숨겨져 있는 법. 그녀의 가슴에도 어릴 적 상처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어릴 적부터 늘 제게 예쁘고 매력적으로 행동하고 말하라고 했어요. 제가 엄마에게 애정과 인정을 받으려면 시키는 대로 해야만 했죠. 엄마는 저를 예쁘게 꾸며 쇼핑이나 파티에도 데리고 다니곤 했어요. 하지만 파티가 파하고 나면 저는 안중에도 없었죠. 한 번은 파티에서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멋진 옷을 차려입고 음식과 대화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어린 그녀도 예쁜 옷차림으로 엄마의 무릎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앉아 있으니 특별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엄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혜정아, 저쪽에 앉아있는 여자아이 예쁘지? 네가 가서 볼에 살짝 뽀뽀해주고 오렴. 그녀는 난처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엄마, 난 저 애를 몰라. 마음에 들지도 않고. 그러자 엄마가 말했습니다. 그게 무슨 당치 않은 소리니? 네가 좋아할 만한 애야. 냉큼 가서 뽀뽀해주고 와. 엄마가 시키는 대로 꼭두각시처럼 행동하라는 거였습니다. 아무리 어린아이지만 자신의 존재를 완전히 무시당한 것입니다. 엄마의 사랑은 허울뿐인 사랑이었습니다. 파티가 끝나면 우아하던 엄마의 미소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다시 예전의 무심한 마음으로 돌아갔습니다. 물론 남들이 보면 참 행복해 보였습니다. 물질적으로는 엄마가 모든 욕구를 채워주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정신적 도움이 필요할 땐 기댈 수 없었습니다. 엄마는 딸을 자신의 만족을 채우기 위한 분신으로 보았을 뿐입니다. 엄마는 자신이 예전에 못했던 것들을 딸을 통해 대리만족을 얻으려 했습니다. 심지어 졸업 후 결혼할 남자까지 이미 점찍어 놓았습니다. 물론 엄마 입맛에 맞는 돈 많은 남자였죠.
어릴 적부터 그런 식으로 억눌린 그녀의 감정은 출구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 출구가 바로 술과 담배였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술과 담배는 끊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담배 대용으로 최근에 나온 수증기를 뿜어내는 전자담배도 피워보고 피부 패치도 붙여보는 등 온갖 방법을 다 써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결심을 해도 술자리에만 가면 모래성처럼 허물어지곤 했습니다. 끼리끼리 모인다고 했나요? 친구들도 대부분 술과 담배를 즐겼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술기운이 돌면 자연히 긴장이 풀리고 결심도 풀렸습니다. 이번만 딱 한 번만 피우고 정말 끊지 뭐. 그런 패턴이 반복되면서 자신감도 사라졌습니다. 결심과 후회가 상습화돼 버렸습니다. 그녀의 잠재의식에 각인된 건 금연하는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담배를 피워물고 낙담하는 자신의 얼굴이었습니다. 잠재의식에 새겨진 이미지는 의지만으로 지우기 힘듭니다. 이미지가 의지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미지는 더 강한 다른 이미지로 밀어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이미지를 어떻게 그려 바라보아야 꼴초 습관을 끊을 수 있을까요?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리비 교수는 이천사 년 대선을 하루 앞두고 대학생 백사십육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했습니다. A그룹은 내일 투표장에서 자신이 투표하는 모습을 일 인칭으로 떠올려서 내가 투표용지에 후보를 찍고 있어 와 같은 식으로 일 인칭인 나의 시각으로 내 모습을 상상하라고 주문했습니다. B그룹에도 같은 방식으로 상상하도록 주문했습니다. 단지 삼 인칭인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상상하도록 했습니다. 자신이 투표하는 모습을 다른 사람이 되어서 멀리서 지켜보는 겁니다. 이튿날 자신이 투표하는 모습을 일 인칭의 시각으로 상상한 학생들은 칠십이 퍼센트가 투표했지만 삼 인칭의 시각으로 상상한 학생들은 무려 구십 퍼센트나 투표장에 갔습니다. 조사 대상이 아니었던 다른 학생들의 투표율은 이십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단 한 차례의 상상만으로도 이런 놀라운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반복할수록 투표율은 더욱 높아집니다. 이 실험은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나의 행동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내가 원하는 새로운 행동을 머릿속에서 미리 이미지로 그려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럼 관찰자 효과에 따라 그 이미지가 현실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미지를 어떤 방식으로 그리느냐에 따라 또 차이가 납니다. 나를 나라고 상상하는 것보다 나를 남이라고 상상하는 게 훨씬 성공률이 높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면 나의 감정에 휘말려 들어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럼 선명한 이미지 형성에 방해가 됩니다. 하지만 나를 남이라고 상상하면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 이미지가 더 선명해집니다. 이미지가 선명할수록 제대로 바라보게 되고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은 그만큼 더 높아집니다. 나는 권혜정 학생이 쉽게 금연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분명한 의도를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못 말리는 꼴초이면서도 끊고자 하는 의도조차 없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을까요? 나는 리비 교수와 똑같은 방법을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가장 흡연 유혹이 강하게 받을 때를 떠올리도록 하고 그 장면을 눈을 감고 상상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흡연하고 싶어 근질근질한 충동에도 끄떡없이 금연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도록 했습니다. 또 흡연 유혹을 이겨내는 모습을 가장 보고 싶어하는 사람을 떠올려서 그들이 자신의 금연 자세를 지켜보고 흐뭇해하는 모습을 상상하도록 했습니다. 다시 말해 혜정양이 금연하는 모습을 가족들과 함께 관객처럼 지켜보는 상상을 한 겁니다. 담배를 피우고 싶은 충동이 들 때마다 그렇게 해보라고 했습니다. 이틀 뒤 그녀는 정말 술자리에서 눈을 뜬 채로 상상을 하였고 그것은 효과가 있었습니다. 상상에서 아빠와 약혼자를 등장시켰고 아빠가 우리 혜정이가 이제 정말 담배를 끊었나 봐 라며 흐뭇해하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상상으로 이렇게 고비를 넘기자 그 다음부터는 점점 더 쉬워졌습니다. 우선 상상 자체가 쉬워졌습니다. 흡연 욕구가 고개를 들 때마다 불과 몇 초씩 금연하는 자신의 이미지를 떠올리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녀는 폭음 습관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겨냈습니다. 사실상 단 한 차례의 상상만으로 십 년 가까이 계속되어 온 흡연, 음주 습관을 끊어버렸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써니즈 구독자님들은 어떤 나쁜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도 나쁜 습관이 몇 가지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한번 도전해봐야 하겠습니다. 나중에 후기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